오늘 이 자리를 축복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저희 부부는 다음 세 가지를 약속하겠습니다.
하나, 서로의 장점만 보겠습니다. 저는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피하지 않고 유연하게 변화할 줄 아는 남편의 장점을 본받겠습니다.
저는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진 아내처럼 편견 없이 세상을 바라보며 더욱 행복한 나날을 보내겠습니다.
둘, 서로의 다른 점을 포용하겠습니다. 이성적인 남편이 하는 말을 감정적으로 듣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말로 이해하겠습니다.
감성적인 아내가 하는 말을 이성적으로 듣지 않고 그 미묘한 내면의 뜻을 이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셋, 가는 길이 다르더라도 항상 같은 곳을 바라보겠습니다. 얼마 전 새로운 꿈을 찾아 꾸준히 나아가고 있는 남편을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다양한 성장을 하고 있는 아내의 꿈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이 세상 무엇보다 중요한 사랑으로 부부가 되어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갈 것을 맹세합니다.
Come on, baby, what you waiting for? You and me could be so much more. There's something I've been dying to say. Honey, let's take a leap of faith. And I know you're the one. Our story's just begun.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I'm holding on forevermore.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I'm never gonna let you go.